퇴직 후 바이크가 내 삶을 바꿨다. 달리는 인생 2막. 퇴직하고 난 뒤 뭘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. 근데 바이크 하나가 내 인생을 다시 달리게 만들 줄은 몰랐지. 퇴직 후 찾아온 공허함. 아침에 일어나도 할 일이 없어. 누구한텐 필요 없는 느낌. 살아있는 건 맞는데 사는 건 아닌 것 같았어. 그때 떠올랐던 한 가지. 어릴 때부터 꿈꿨던 게 있었지. 자유롭게 달리는 거. 바람 맞으며 길 위를 달리는 바이크. 지금 아니면 언제 해보겠냐는 생각이 들었어. 첫 바이크를 샀던 날. 손은 떨리고 가슴은 뛰고. 그날 이후 내 일상은 완전히 달라졌어. 매주 목적지가 생긴다. 주말마다 길 위로 나가. 충청도 바닷가, 강원도 산길, 혼자서도 가끔은 동호회랑 같이. 몸도 바뀌었어. 뱃살 빠졌고 허리도 안 아파. 운동한 적은 없는데 체력이 붙더라고. 혼자가 아니야. 같은 취미 가진 사람들과 모이니까 내 얘기를 들어주는 사람도 생기고 같이 웃는 시간도 많아졌지. 돈 걱정? 생각보다 안 들어. 중고 바이크 하나에 200. 장비 좀 사고 보험 들고 한 달에 10만 원 안 넘게 즐긴다. 이건 단순한 취미가 아니야. 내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한 거야. 퇴직 후 진짜 내 인생이 시작된 느낌. 지금 당신도 뭔가 허전하다면 달려봐. 진짜 인생은 지금부터야.